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 수입산 반수제 투망 6쪽, 4쪽 연결했는 이러한 납추가 달려있는 거 코걸림으로 전부 다 버렸답니다. 이것이 결론입니다. 이번에 제가 가지고 있는 투망이 너무 많아서 구독자분에게 정리를 좀 했습니다. 그 과정에 피해자가 너무 많습니다. 이 투망은 아닙니다. 학꽁치 투망이고, 그 구입한 코는 20에 20mm 코라든가 25mm 코라든가 그거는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, 납줄이 두 가닥이 있답니다. 납줄이 두 가닥. 결과적으로는 납줄이 두 가닥이다 보니까 납줄의 사이에 이 추가 끼어서 안 펼쳐져서 차박아 놨든지 버렸든지, 아마 입문하시는 분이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? 자기가 던질 줄 몰라서 안 펼쳐지는 줄 알고 그 펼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다는 것을 투망을 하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. 투망을 잘 던지시는 분도 투망이 바뀌면 그 투망이 자기 손에 맞추기 위해서 몇 번을 던져봐야 됩니다. 하물며 입문하시는 분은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했겠습니까? 이런 투망 코걸림으로 사용 못하니까 절대 구입하시면 안 되고, 75,000원짜리가 90,000원에 된 것도 그 한국 사람이 만드는 겁니다. 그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할 때는 75,000원에 판매를 했는데 어느 절차를 통해서 90,000원에 판매를 하니까 판매자가 아, 90,000원에 팔고 있네. 그 90,000원을 팝니다. 앞으로는 또 10만원에 뭐를 달아가지고 뭐 10만원에 판다, 12만원에 판다. 내가 듣기로는 15만원에 판다는 걸로 들었습니다. 10만원이 아니라. 그 결과적으로는 17만 5천원짜리가 15만원에 판매로 등급에서 나옵니다.
거기 빨리 이 투망이 코걸림이 심하다고 이야기를 피해자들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합니다. 좋은 투망을 혹시나 나올까 기다리기 위해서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15만원에 판매를 하면 어느 누구의 손에서 17만원에 팔 겁니다. 15만원에 팔든 니는 15만원 해라, 니는 17만원 해라. 그럼 판매자는 17만원 올립니다. 수제투망이 30만원 합니다. 이거 12만원, 9만원 같으면 9만원에 판다 구입하신 분도 이 버리는 투망을 물론 몰라서 구입을 하셨겠죠. 애초부터 수제투망을 구입을 하시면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. 연습용 투망 하나, 수제투망 하나. 수제투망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누구가 그럽니다. 수제투망이 다 수제투망이 아니다. 그 사람 수제투망 짜는 거 잘못 배운 사람입니다. 코늘림이 여기서 코늘림을 했으면 밑에 10칸 뒤에 코늘림을 하라. 엄청난 사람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지금 짜고 있습니다. 코 크기는 다른데, 코 크기가 다르면 공식적으로, 공식은 제가 영상을 올린 자료가 있습니다. 코 크기가 다르면 뭐 5칸이 될 수도 있고 6칸이 될 수도 있고 10칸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. 그 투망 전부 다 우산으로 펴집니다. 근데 그 사람 자기가 고수라고 투망의 1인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똘마니들이 많이 따라다니죠. 그 유튜브가 투망, 우리나라 투망을 베린다는 겁니다. 그 잘못된 것을 영상을 찍다 보니까 내가 배지 꼴리는지 시생하고 그러죠. 손줄 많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손줄 못 팔아먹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. 손줄은 내가 투망을 다닐 시간이 없을 정도로 손줄을 말고 있고 찾는 사람도 많고, 손줄 뭐 좋다라고 샀는데 전부 다 못 쓴다라고 해서 내 걸로 바꾸고 있습니다. 바른 말을 하면 욕 들어먹어요. 저처럼. 그러면서도 바로 잡아야 됩니다. 구독자 수 늘리고 조회수 늘리고 그러면서 거기에 모르는 사람들 속아서 구입을 하고 이런 거 구입하고 재구매하고 그거를 알면서도 다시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하고, 뭐 75,000원에 니는 사라, 니는 9만원에 사라. 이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이에요. 뒤통수를 두 번 때리는 겁니다. 그런데 절대 속지 마세요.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바꿔 달라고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분명히 판매자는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? 고기 다 빠집니다. 입이 안 다물어져요, 이거야. 내 영상에 강조했는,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. 이래 나오는 거 있으면 저도 사죠. 내가 만드는 재료비나 판매하는 재료비나 같은데, 뭐 이번 영상은 제 투망을 정리하면서 뭐 거의 다 정리했고, 피해자의 하소연을 제가 대신한다라는 그 영상으로 봐주시면 고맙겠고, 뭐 저는 구독, 좋아요 뭐 이런 글을 남기지도 않았고, 뭐 설명란에 최근에 이렇게 남겼지만 도움이 되시는 분은 뭐 구독 뭐 눌러주시고, 잘못된 투망 궁금하신 거 언제라도 카톡 뭐 보내주시면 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쯤 현장에서, 투망하는 현장에서 저하고 상담하고 뭐 손줄 관련, 투망 관련, 제 투망 사용하시는 분 저 욕 들어먹지 않을 정도로 성의 있고 설명 성실하게 답변했다라는 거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. 다 쓰레기라는 거. 얼마나 피해자가 많겠습니까? 다시 수입한답니다. 15만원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